순간에 대한 기억이 좀 상대적일 수 있다는 거에 좀 그런 데 관심을 갖게 되면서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게 되고 거기서 느꼈던 감정 같은 거를 저만의 재해석된 풍경을 좀 제시하고 싶어가지고 그림 속에 인물들이 많이 등장하기는 하는데 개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풍경 속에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인물들이다 보니까 분위기로만 느껴졌으면 좋겠어가지고 일부러 형태를 좀 무너뜨리거나 무시하거나 그런 우연적인 효과가 오히려 제가 그리면서 표현했을 때보다 조금 더 전달이 잘 되는가 싶어가지고 좀 물성을 가지고 이용을 하다 보면은 그런 물감의 흔적들로 제 감정이 좀 더 잘 담기는 것 같아서 신선한 거기 안에서 조형적인 좀 흥미가 느껴졌으면 좋겠고 그거를 통해서 그냥 자기의 그런 소소한 일상에서도 좀 그런 유의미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일상을 소재로 평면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김민희입니다.